동양고속이 지금 3일 연속 급락을 하면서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12%까지 떨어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제 동양고속 가지고 계셨던 분들 절망이 좀 굉장히 좀 크셨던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상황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전혀 걱정할 필요가 이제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고속터미널 재개발 이제 관련주인 동양고속을 끌어가고 있는 세력들이 아직 크게 빠져나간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다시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오늘 마지막 투매가 나왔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위아래 꼬리가 달리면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해지는데 세력들이 만약에 다 빠져나간 거였다라면은 연속으로 하한가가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연속으로 상한가로 들어 올렸던 것처럼 연속으로 하한가가 나와야 돼요. 자, 그런데 이런 흐름이 아니라 장중에 계속 흔들리면서 개인들의 매물을 털어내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금 밑꼬리가 달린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세력들이 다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좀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짜로 세력들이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이 부분들을 이제 파악을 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주식 투자 처음 시작하셨을 때 생각을 해보시면은 본전을 찾으려고 주식을 시작하신 분은 없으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시작을 하셨을 건데요. 그런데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 붙으면 왜 이상하게 내가 사면 떨어질까 하시는 분들도 지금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미래를 알 수 있다라면 이런 구간에서 이제 버텨내겠지만은 당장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큰 돈을 버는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다라는 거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저는 굉장히 일찍부터 주식을 좀 시작을 했기 때문에 주식 경력이 이제 벌써 20년이 넘어가거든요. 자, 그런데 엄청난 세력이 붙어서 상승세를 탄 종목을 제대로 타이밍을 잡아서 끌고 갔을 때 결국에는 큰 돈을 이제 벌어줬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타이밍에 꼬이고 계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지금 기술 몇 개만 추가를 하시면 여러분들도 앞으로 수익을 크게 터뜨릴 수가 있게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출간했던 이제 책의 내용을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중장기 성장주 이제 삼천당제약 추천드리고 2,000원대 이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2,000원대 있던 삼천당제약은 최근에 28만 원을 이제 넘겼죠. 그리고 저희 엄마는 제가 추천드리고 좀 늦게 사서 이제 10,000원대에 사셨는데 아직도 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팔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 한 번은 지금 잡으셨으면 좋겠어서 인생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기회를 잡는 이제 매매 기술들을 제가 모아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따가 이제 영상 끝나고 신청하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 동양고속을 그동안 끌어왔던 세력들이 다시 위쪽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이 부분 자세하게 이제 파악을 해드리기 전에 지금 이 자리에서 기술적 흐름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여러분들 동양고속 보실 때 거래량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거래량이 뭐예요? 돈이 들어오고 이제 나간 흔적인데 여러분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걱정이 되는 게 그동안 동양고속을 끌어올렸던 세력들이 다 빠져나간 것인가, 이 부분이 지금 가장 두려운 부분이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돈의 흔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밑에서부터 엄청난 이제 돈을 터트리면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좀 크게 끌어올렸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들어온 돈에 비하면은 지금 흘러내린 상황 속에서 이 나간 돈의 움직임이 극히 지금 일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지금 연속으로 상한가를 계속 보냈던 상황이기 때문에 엄청난 돈을 투입하면서 지금 끌어올린 거란 말이에요. 평단가가 굉장히 이제 높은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밀어버린 상황에서는 세력들도 지금 수익이 크게 나지 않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수익이 나지 않는 구간이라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이런 개인들의 물량들을 이제 받아내서 다시 위쪽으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세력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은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다시 올라갈 거란 말이 되는데, 지금 동양고속이 오늘 이제 크게 빠진 상황에서도 지금 계속적으로 위로 올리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세력들이 계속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들이 지금 파악이 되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다시 위쪽으로 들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여기서 어떤 작전을 펼치고 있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분석드리기 전에
이제부터는 무조건 이제 원칙을 지키시는 게 이제 중요한데, 내가 매수를 한 순간에 이 종목을 왜 샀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최대한 지금 상황이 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종목 대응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병법을 제가 준비를 해놨는데, 이 병법이 뭐냐면 숨은 재료가 있어야 이제 종목이 추가로 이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시장 전망을 이렇게 다 해놓고 산업 분석을 이제 해놓으니까 이 종목을 이제 쥐락펴락하는 이제 메이저 투자 주체가 있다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데, 메이저들이 샀으면은 무조건 이제 평단가가 있겠죠. 그래서 이들의 이제 매수 가격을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이제 도출을 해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단가를 계산을 다 해놓고 기업 가치 평가를 다 끝낸 후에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이제 예상 목표치를 잡아놓고 이렇게 베이스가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전으로 넘어가시게 되는 거예요. 실전으로 넘어간다라는 게 뭐예요? 상승할 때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하락할 때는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렇게 미리 계획을 다 짜놓고 실시간 종목 움직임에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건 기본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제 투자금이 다 다르고 내가 주식에 운영할 수 있는 자금이 다 다른데 언제까지 내가 이 물량을 들고 있을지, 돈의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 다 다르실 건데 그것조차도 체크를 안 한 상태에서 일단 모든 상황을 사고 나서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이 안에다가 요약본으로 강력한 이제 병법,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 두 장짜리 병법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매수를 먼저 하고 거꾸로 이제 분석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무조건 준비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으로 가는 길을 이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지금 바로 나눠드릴 거니까 지금 7이라고 최대한 이제 빨리 쓰셔가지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병법 자료를 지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더 중요하게 이제 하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다시 터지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더욱더 불려나가기 위해서 지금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들을 이제 터지기 전에 이제 잡아두셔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사 한 방으로 몸 안에서 항암제를 생산해내는 꿈의 항암제 기술로 폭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 있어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항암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이제 기술 수출이 터지게 되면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오르는데, 작년에 이제 알테오젠이 머크사에 기술 수출을 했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1000% 넘게 지금 터지고 있죠. 그리고 이제 리가켄바이오 같은 경우 얀센의 2조 2천억 원 기술 이전 이슈로 지금 400% 넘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ABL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제 ADC 이중항체 항암제 관련 기술 수출이 본격적으로 터지면서 신고가를 지금 이어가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중요한 건 바이오 종목이 이제 크게 터지기 시작하면은 그 어떤 종목보다 이제 크게 터지는데, 반짝 짧게 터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길게 터집니다. 그 어떤 섹터보다 강력한 상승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불안정한 시장 속에서 앞으로 크게 터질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한 주라도 이제 사보셨으면 좋겠는데, 우선 이 치료제 기술이 나오기 이전에 먼저 카티 치료제가 있었는데, 환자에게 투여를 하면 14일 동안 몸 안에서 항암제가 자체적으로 만들어지는 형태였고, 이전에 시한부 판정을 받은 혈액암 환자가 이 치료제를 딱 한 번만 맞았는데 2달 만에 암이 모두 없어졌어요. 엄청난 치료제죠. 그런데 이전에는 억 단위로 비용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나온 체내 합성 카티 치료제는 정맥에 주사 이제 한 방만 맞게 되면 하루 만에 몸 안에서 항암제를 이제 생산을 해내는데 이 항암제가 2주간 몸 안에 돌아다니면서 암을 모두 없애버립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거기다가 가격도 확 낮아졌는데 FDA 문턱까지 낮아졌다는 거예요. 지금 카티 치료제에 대해서 접근 장벽을 완화하기로 FDA가 최근에 이제 발표를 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엄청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 종목이 바닥권에서 지금 세력들이 물밑 작업을 해놓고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아무도 모르고 있을 때 제 영상 계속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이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도 구독 모두 눌러주시고요. 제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핸드폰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문자를 전송해 주시면은 이 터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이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아무런 돈 받지 않고 무료로 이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터지기 전에 이 1,000원대에 있는 이 종목 한 주라도 여러분들께서 꼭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동양고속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서 동양고속이 12월 19일부터 지금 3일간 급락을 시킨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어떤 행동하고 있는지 파악해보는 게 지금 급선무거든요. 자, 그래서 12월 19일부터 12월 23일까지 증권사 창구를 봐야 되는데 먼저 이제 메릴린치 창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릴린치 지금 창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파란색이 매도고 빨간색이 이제 매수인 상황 속에서 메릴린치는 지금 94,700원에 엄청난 매수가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지금 강력한 이제 매수를 해놓고 지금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매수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나타난 상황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을 다시 위쪽으로 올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교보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교보증권 최근에 82,800원과 81,900원에 굉장히 많은 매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구간에서 이제 강력한 매수를 좀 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의 추가 하락을 막고 여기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다시 들어 올리려고 지금 매수에 집중하고 있는 이런 움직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DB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DB증권 81,900원에 지금 강력한 매수세, 지금 매수세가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지금 굉장히 많은 이제 하락하는 물량들을 추가로 받은 부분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이 종목을 크게 빼려는 게 아니라 다시 들어올릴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는 이런 움직임들을 우리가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다올투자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돼도 지금 81,900원의 강력한 매수세가 좀 들어오고 있는 이런 움직임이 좀 파악이 되고 있죠. 여기서 매수세를 좀 늘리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주가를 다시 올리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신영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신영증권은 94,700원에 굉장히 많은 매수가 되어 있어요. 이 위에서 지금 물량을 좀 잡고 있는데 여기서 물량을 잡아놓고 지금 이쪽으로 올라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파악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BNK증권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94,700원에 많은 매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구간에서 지금 물량을 꽉 잡고 있어요. 여기서 물량을 잡고 있다는 건 결국에는 이 위쪽으로 다시 올리겠다라는 움직임을 좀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 지금 이 구간에서 지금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매수세를 늘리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결국에는 주가를 다시 위쪽으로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투매가 마무리가 되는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지금 섣불리 빠져나가지 마시고 이 종목 잘 붙잡으셔가지고 결국에 세력들이 위로 계속 터트려주는 움직임에 여러분들 위쪽에서 결국에는 수익으로 빠져나오실 수 있게 제가 세력의 움직임과 추가적인 모멘텀들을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지금 구독자 특별 이벤트로 여러분들께서 주식 매매할 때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법을 모두 모아서 만든 이 자료집을 제가 지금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조건을 이제 모두 갖춘 종목 패턴들, 그리고 종목의 변동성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단타하는 방법, 특히 이 단타 방법 같은 경우에는 한번 터득해 놓으시면 하루에도 몇 번씩 빠르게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세가 폭발할 수 있는 종목을 터지기 직전에 매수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이제 적어놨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아직 안 받아가셨으면 빨리 받아가셔서 지금부터 바로 써먹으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 휴대폰으로 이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PDF 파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이 주식 투자 매매기법 자료, 이 자료집 받아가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제 위에 보이는 번호 010-2407-3647 이 번호로 자료라고 두 글자 쓰셔가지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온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은 이제 선착순이니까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서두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앞으로 이제 성공 투자하시는 매매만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